예, 안녕하세요. 탐닉입니다. 오늘은 수동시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제가 <laughs> 깜짝이야. <laughs> 팬이자 제 서포터로부터 오즈모 포켓3를 받았습니다. 너무 만족스럽네요. 아직 뜯어보진 않았는데 브이로그를 앞으로 좀 열심히 찍어보라 라는 의미에서 저한테 선물해줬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브이로그나 인터뷰하거나 그런 것들 컨텐츠를 카메라도 생겼으니까 앞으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할게요. 낭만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으신가요? 저는 숲속에 위치한 카페에서 창밖을 바라보면서 여유를 즐기는 그러한 모습이 떠오릅니다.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쉼없이 바쁘게 움직일 것을 강요합니다. 이러한 스마트워치는 우리 몸에 채워진 또 하나의 족쇄가 되었죠. 손목에서조차 연락을 놓지 못한다면 과연 우리는 온전한 여유를 누릴 수 있을까요? 핸드폰이 없던 시절 사람들은 대체 어떻게 살았을지 궁금합니다. 어쩌면 그때는 시간조차도 지금보다 천천히 흘렀을지도 모르겠네요. 아날로그 시계는 끊임없이 울리는 알람과 많은 인풋 속에서도 여유를 선사하는 작은 쉼표와 같습니다. 오직 시간만을 생각하게 만드는 순수한 도구인 거죠. 거기다 용두까지 감아야 한다면 어떨까요? 단순히 마우스를 딸깍해서 스트리밍을 재생하는 대신 LP판을 조심스레 올리고 톤암을 내리며 감상하는 그 과정처럼 수동시계의 용두를 감는 행위는 마치 시간과 교감하는 순간과도 같습니다. 그렇기에 시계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수동시계를 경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오늘은 수동시계 중에서도 입문용으로 추천할 만한 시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0만원 이하의 무난한 것과 200만원 이하의 조금 고민하게 만드는 것, 그리고 중고로 구할 수 있는 것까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쭉 자료를 찾으면서 가장 문제됐던 것은 역시 100만원 이하의 수동시계인데요. 다들 아실만한 브랜드에선 정말 선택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요즘 시대에 시계회사에서 수동시계를 만들 이유가 없다 보니까 추천드릴 만한 게 정말 없더라고요. 그럼 100만원 이하의 수동시계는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언제 어디서나 착용할 수 있는 해밀턴 카키필드 mechanical입니다. 카키는 정말 안 끼는 곳이 없는 것 같네요. 제가 보여드리는 건 오래된 mechanical 제품인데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것의 경우 케이스 백은 따로 시스루로 제작한 것이고 일반적으로 막혀 있습니다.
카키필드는 시계에 대한 관심 유무를 떠나서 이미 많은 분들에게 잘 알려진 제품이죠. 제품의 역사나 디자인이 흔히 말하는 근본 있는 모델이죠. 언제나 편하면서 늘 함께 할 수 있는 시계를 찾고 싶을 때 카키필드가 제격일 겁니다. 시계 자체는 군용 시계다 보니 전반적으로 심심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빈티지 카키필드가 보통 34mm 정도 되고 현행은 그것에 비해 큰 38mm입니다. 정가는 84만원인데 카키필드를 정가로 사셨다는 분은 제가 잘 들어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다른 특이사항으로는 몇 년 전부터 겨울에 특별히 충격을 시계에 가하지 않았는데 글라스가 깨졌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다행히도 mechanical 모델은 사파이어 글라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해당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무브먼트는 공식 스펙상 power reserve는 80시간이지만 실사용자들의 경험에 따르면 실제 사용 시 50에서 60시간 정도로 보는 것이 현실적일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추천드릴 시계를 생각을 해봤는데 100만원 이하로는 정말 도저히 떠오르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있는 중국산 브랜드를 소개드릴까도 했지만 도저히 그건 아닌 것 같아서 국내 마이크로 브랜드 혹은 국내 조립 브랜드라고도 할 수 있는 티셀의 유니타스 수동시계를 보여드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티셀은 남은 재고만 판매하고 수리업으로 완전히 전환하실 예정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려 했던 모델도 이미 품절이었습니다. 참 크기만 아쉽지 가격 대비 성능을 생각하면 정말 혜자스러운 모델이었는데 중국산 시계들의 범람 속에서 점점 설 자리를 잃어버렸다는 것이 아쉬운 현실입니다. 아마 티셀을 소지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각 파츠 하나하나가 웬만한 마이크로 브랜드보다도 마감이 뛰어나다는 걸 체감하셨을 겁니다. 이러한 결과물은 노력 없이 나올 수 없죠. 과거 티셀 사장님께서 직접 중국 공장을 컨택하고 정말 괜찮은 품질의 부품을 찾아내기 위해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셨기 때문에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알리발 저가형 시계들이 본격적으로 퍼지기 전 이런 저렴한 가격대를 유지하면서도 높은 완성도를 만들기 위해 직접 QC도 챙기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많은 노력을 기울이셨죠. 아무래도 제가 티셀 사장님을 직접 뵙고 시계에 대한 열정을 느꼈던 사람으로서 이 브랜드가 사라지는 현실이 매우 아쉽습니다.
Backkiss O-ring인가? 수정을 해서 다시 해요. 근데 다시 또 안 되잖아요? 그러면 물방구이로 찾는 거예요.
이제는 볼 수 없다 생각하니 한때 디자인, 중국산 부품 사용 등의 이유로 사장님의 노력이 평가절하되었던 것이 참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내가 한번 케이스 하나 갖고 이따가 테스트 해볼게요.
이런 황무지 같은 한국 시계 시장에서 무언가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것, 저는 그 자체만으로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이럴 때 원인을 찾는 게 물방구이예요. 이거를 하면
그분들이 감수해야 할 위험 부담과 높은 실패 확률을 생각하면 이런 도전이 얼마나 힘든 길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모든 사례가 그렇지만은 않겠지만요. 웬만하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은 이야기는 편집하는데 이 부분만큼은 살릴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오링 없는 네, 오링.
없는 거죠.
오, 바로 뜨네요, 진짜.
바로 뜨죠. 그러면 이제 원인을 찾잖아요. 왜 이게 안 되지? 이랬을 때 지금은 이제 내가 일부러 뺐으니까, 잠깐만요. 일부러 뺐으니까 어디서 안 된지를 아는데 모를 경우가 있어요. 내가 손대지 않고.
어쩌다 보니 티셀 이야기만 하게 됐는데요. 저는 100만 원 이하 수동시계로는 한 개밖에 추천드리지 못하겠습니다. 현재 상황이 조금 그런 것 같네요. 혹시 다른 수동 무브먼트 시계를 아시는 분들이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100만원 이상 200만원 이하의 수동시계입니다. 첫 번째는 스토바입니다. 이 브랜드를 고르면서 고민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한국에 단독 매장이 없다는 점이죠. 이러한 경우 아무래도 공식 AS가 걱정되는 부분인데요. 이 무브먼트만을 봤을 때 직구로 구매하셨더라도 독일까지 보내서 수리받는 거는 소비되는 시간이 더 아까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처음 구매하실 때 비용 문제만 아니라면 AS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설에서 충분히 잘 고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방금 전 유니타스 무브먼트가 들어간 티셀을 보여드렸으니 푸조가 들어간 제품을 말씀드릴게요. 유니타스와 푸조의 가장 눈에 띄는 차이점은 무브먼트 크기로 인한 시계 사이즈입니다. 티셀 유니타스 시계의 케이스 직경은 44mm이고 스토바 유니타스는 41mm죠. 유니타스 6498은 태생이 포켓 워치이기 때문에 크기가 크고 튼튼한 특징을 지닙니다. 대신 푸조 7001은 얇고 드레스워치에 최적화된 무브먼트이죠. 두 무브먼트는 현재까지도 가장 광범위하게 쓰인다는 공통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푸조가 들어간 시계는 총 3가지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시계 가운데 푸조 무브먼트가 들어간 것을 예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처음 보시는 브랜드일 건데요.